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간단하면서도 아주 상큼한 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통합발 쓰면서 요 발은 따닥발에 사용해도 됩니다. 통합발에 사용해도 되고, 저는 부산 연산 노타리에서 지하철을 타고 오셔가지고 내려가지고 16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16번 출구에서 100m 직진을 합니다. 직진하면은 골목이 하나 있어요. 기업은행이 있습니다. 그 기업은행에서 쭉 보면은 100m 앞에 삼거리입니다. 좌측편에 보면은 이영아 7080 건물이 보입니다. 삼거리에서. 그 3층 한국관 콜라텍입니다. 이영아 7080 건물 3층 한국관 콜라텍. 저희 한국관 콜라텍에서는요, 월요일 그리고 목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2시까지 무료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작곡가이자 유명한 가수인 이철민 씨가 직접 여러분에게 노래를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돈 받지 않고 악보 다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최신곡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목요일, 월요일 오전 10시 그리고 12시까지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은 집에 무료하게 있지 말고 한국관 콜라텍에 와가지고 노래교실에 참석해서 노래도 배우고 흥겹게 노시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저녁 5시 30분부터 8시 30분에 한국관 콜라텍에서 리듬댄스 66 통합발을 현재 지도하고 있습니다. 66 통합발을 왜 지도하냐 하면은 66 통합발을 하다 보면은 허리에 건강해지고 다리가 건강해지고 정신이 건강해집니다. 따닥발을 가르쳤는데 따닥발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께 많은 사람들이 한 3년 하다 보니까 건강에 바란스가 맞지 않는다. 그래서 아마 이 66 통합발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66 통합발 중에서 제가 1번 기술발 2, 3, 4, 5, 6, 7, 8, 9, 10, 11, 12, 13번, 14, 15, 16번까지 기술발을 올려놨습니다.
제 유튜브에 부산 변우기를 치고 52강에 보면은 통합발 1번이 나옵니다. 53강은 2번이겠죠. 쭉 나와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통합발 1, 2, 3, 4, 5번을 공부하시도록 하고, 오늘 올라가는 넘버는 아마 17번인 줄 알고 있는데 정확한 칸 번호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거는 발이 이렇습니다. 2, 3, 4, 6, 2, 3, 4, 6, 2, 3, 4, 6, 2, 3, 4, 6 했습니다. 2, 3, 4, 6. 자, 왼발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앞으로 전진입니다. 오른발이 떨어졌으면 뒤로 전진입니다. 자, 이때 왼발이 떨어졌을 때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어떨 때 많이 사용하느냐? 여자가 앞에 있을 때 내가 2, 3, 4, 6 하고 돌아섰을 때, 여자 돌아서 가지고 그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때 사용해도 좋고, 그때 그때 다르게 사용해도 됩니다. 그때 그때 달라요 라는 말이 있죠. 그때 그때 다르게 여자 사이드에서 사용해도 되고, 양 사이드에서 사용해도 되고, 여자 딱 앞에 서가지고 사용해도 되고, 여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분도 남자 딱 돌아서 가지고 남자 앞에 2, 3, 4, 6 돌아서 가지고 그때 사용해도 됩니다. 여자나 남자나 똑같은 조건입니다. 기술은 이렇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왼발이 축 나갑니다. 자, 이때 쿵짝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거를 쿵짝 이래 나갑니다. 기호는 하나, 둘 이렇게 나가면 되고요. 자, 그러면 쿵짝 나갔죠? 하나, 둘 옆에 보세요. 하나, 둘. 이때 나가면서 이 발은 왼발은 착지를 하고 오른발은 약간 들어줍니다. 뒤에 딱 갖다 붙이면 쿵짝 이렇게. 다음에 육박을 쳐야 되거든요. 자, 하나, 둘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셋, 넷 하면서 똑같은 조건입니다. 오른발에 체중 이동을 하면서 뒷발을 약간 들면서 20, 30%의 힘을 줍니다. 그리고 쿵짝 합니다. 다섯, 여섯을 하는데 이때 또 마찬가지입니다. 왼발에 체중 이동을 하면서 오른발은 약간 지탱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옆으로 한번 보세요. 쿵짝, 쿵짝, 쿵짝. 번호는 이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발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발로 끝나느냐? 절대 끝나면 안 됩니다. 끝나면 큰일 납니다. 박자 다 틀립니다. 자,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래서나 이래서나 서는 건 똑같습니다. 앞으로 서나 잘 보이라고 옆으로 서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습니다. 자, 이때 체중 이동은 왼쪽에 가 있고 오른쪽 발을 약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물러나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물러납니다. 뭔가 느끼는 거 있습니까? 내가 처음에 왼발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 갔다가 오니까 또 왼발에 떨어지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한 번 갔다가 왼발에 떨어지면은 여자는 오른발이라는 거죠. 자, 내가 여자가 뒤에 있습니다. 여자가 뒤에 있는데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습니다. 이때 여자는 어느 발에 가 있느냐? 그 왼발, 같은 왼발에 떨어졌습니다. 왜? 내가 안 돌아서면은 발이 맞을 겁니다. 여자가 내가 왼발로 나갔기 때문에 여자는 이 돌아섰으니까 발이 꼬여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은 여자 오른발에 가 있습니다. 오른발에 가 있는데 여기서 2, 3, 4, 6 하고 돌아서면은 여자 발하고 내 오른발하고 여자 왼발하고 딱 맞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오른발이니까 어떻게 물러나야 되겠죠? 여자 오른발이니까 어떻게, 왼발이니까 어떻게 전진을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은 한 마디, 두 마디를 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죄송합니다. 완전 초보라도 좋으니까 파트너 하실 수 있는 분 연락 좀 주십시오. 제가 가르쳐가지고 하겠습니다. 아셨죠? 동영상 찍을 수 있는 분 완전 초보도 괜찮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회비 안 받고 가르쳐 드려가지고 그거 시연할 수 있게끔. 자, 이렇습니다. 여자가 저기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2, 3, 4, 6 하고 여자를 무릎 뒤에 놓습니다. 그때 왼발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보세요. 2, 3, 4 하면은 왼발이 딱 떨어졌죠. 2, 1, 2, 3, 4, 5, 6, 1, 2, 3, 4, 5, 6 하면서 또 다시 왼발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2, 3, 4, 6 하면은 여자 오른발하고 남자 왼발하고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왜? 내가 발을 한 번도 바꾸지 않았으니까, 잔발도 뛰지 않았으니까, 정박자만 따닥따닥따닥 뛰어나갔으니까. 자, 여자 왼발하고 남자 오른발은 일치입니다. 남자 왼발하고 여자 오른발은 일치입니다. 똑같이 발 했을 때 이래 생각하면 돼요. 같이 여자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뛰는데 발이 어째 틀리겠습니까? 요건 홀수고 요건 짝수인데, 내가 하나 할 때 저자도 왼발이 하나가 되고 내가 오른발 하나만, 내가 왼발 뛸 때 저 오른발이 뛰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원리거든요. 자, 오늘 이 스텝을 가르쳐 드렸는데 이 스텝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 스텝하고 똑같습니다. 나갔을 때 여자 돌아서 가지고 이 차차차 셋 넷 하는 스텝이 있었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일맥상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연습 많이 해 주세요. 오늘 어저께 제가 쿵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쿵, 나이 많은 분들은 쿵춤이라도 춰서 건강을 가지셔야 됩니다. 65세 이상은 쿵으로 추세요. 65세 이하는 뭐 짝으로 맞춰가 쳐도 상관없고요. 왜냐하면은 나이 많으신 분들, 머리 기억이 안 좋으신 분들, 그런 사람은 그래 맞춰가 놀마 됩니다. 뭐 춤이 멋이라고 먹고 살 것도 아닌데 죽자 사자 매달릴 필요도 없고 적당하게 흥겹게 놀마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할 때 폼을 재고 재고 나가세요. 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나갈 때 앞으로 그냥 이래 나가면 안 돼요. 사선으로, 사선으로, 사선으로. 물러설 때도 마찬가지, 물러설 때도 마찬가지, 물러설 때도 마찬가지. 그렇게 나갔다 들어야 됩니다. 아셨죠? 자, 저는 요즘 즐겁습니다. 학원에 오면은 매일 여러분들이 찾아옵니다. 5명, 6명씩 찾아와가지고 뭐 한두 명 또 가입을 하고 또 나중에 또 가입하는 그 사람 찾아던 사람들이 며칠 있다 또 가입하고 이랍니다. 하루에 7, 8명도 가입을 하고 또 하루에 한두 명씩 꼭꼭 가입을 합니다. 그분들에게 나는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찾을 수 있고 즐거운 춤을 출 수 있도록 나는 가르쳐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집에 가만히 있지 말고 오십시오. 5만원 들고 오시면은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가르쳐 드리고, 만약에 돈이 없어 그래도 오십시오. 와가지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70 넘어 부부는 내가 무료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월남 파병용사들 100% 내가 공짜로 가르쳐 줍니다. 또 장애인들 내 50%만 받을게요. 그런데 내가 장애인 영증이 있다 그래서 내 확인은 안 했습니다. 내 50% 해줄라 하니 본인이 <laughs> 3만원 주더라고요. 5천원 보태가지고 전기세 하라고. 그래서 3만원 받았습니다. 또 하나, 의료 수급자들 있죠. 기초수급자들. 의료 혜택을 받는다든지 2종 의료 혜택을 받는다든지 완전 1종 의료 기초수급 받는 분이 한 달에 4, 50만 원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회비 낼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분은 그냥 오세요. 부부 아니라 가족 다 데리고 오세요. 내가 다 가르쳐 줄게. 나이 뭐 30, 40, 50, 60, 70 상관없어요. 그냥 오세요. 공짜로 오면은 내가 그런 분들한테 가르쳐 줄게요. 왜 내가 이런 말을 하냐면은 제가 정말로 어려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말도 지금 입에 꺼내기 싫을 정도로 어려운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 그분들 심정을 너무 잘 압니다.
죽고 싶을 정도로 어려운 적이 있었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안 겪어봤죠? 안 겪어봤는 사람은 그 심정 모릅니다. 그래서 나는 장애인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했던 사람이나 아니면은 봉사를 많이 한 사람이나 헌혈을 많이 한 사람, 난 그런 사람들을 정말로 존경합니다. 헌혈 많이 한 사람도 오세요. 내가 50% DC 해줄게. 그리고 부녀회나 뭐 교통봉사나 이런 거 많이 한 사람 오세요. 무조건 50% 할인해 줍니다. 왜? 그분들한테 정말 고맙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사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아셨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할 때 하나 둘 하면서 폼을 잽니다. 다리 딱 올리고 셋 넷 하면서 딱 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실질적으로 이 음악이 빠른 음악에서는 탁 탁 탁 탁 탁 탁 빨리 해야 됩니다. 이렇게 탁 탁 탁 탁 탁 탁 빠르게 치고 나가야 돼요. 블루스는 여유가 있습니다. 툭 툭 툭 툭 툭 툭 이렇게 해도 되는데 지루박 음악에서는 빠르게 해야 됩니다. 빠른 음악에서는 이게 꼭 지루박 아니라도 댄스 음악에도 됩니다. 어떤 음악이든지 쿵짝이 있는 음악은 다 됩니다. 우리가 춤을 리듬 댄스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연산동 16번 출구에서 100m 내려오면은 기업은행이 있습니다. 그 기업은행에서 쭉 100m 들어오면은 삼거리입니다. 좌측에 보면은 이영아 7080 카페가 있습니다. 그 3층 건물의 한국관 콜라텍입니다. 저녁 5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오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흥겹게는 못 해드리도 기분 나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재밌게 노시고 춤 배우고 또 한 두 달 돼가지고 콜라텍 가서 놀러가고 그렇게는 내가 만들어 드릴게요. 유튜브에 보면은 52강 통합발 1번입니다. 52강 2번입니다. 53강 3번입니다. 차례차례 보고 기본을 익혀오시면은 한 달 만에 내가 내보냅니다. 5만원만 있으면 춤 다 배워가 날아가요. 그러니까 예습 연습 좀 해오시면은 제가 빨리빨리 가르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부산의 변우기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